안녕하세요. 코인마켓 레이더 시간입니다. 최근에 이 암호화폐 관련 그런 거대 기업들이 다양한 그런 유관 서비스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연 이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산업이 들어오면서 수혜를 받는 그런 산업이 무엇인지 이슈를 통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상황 짚고 넘어가야겠죠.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주요 암호화폐 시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반등 흐름이 아닌 보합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난 주말에 그런 드라마틱한 가격 변동이 있었죠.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을 중심적으로 반등이 나타났었습니다. 오늘은 시가총액 십 위권 밖에서 주목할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테조스입니다. 테조스의 시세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조스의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최근 일주일간 가격 변동을 보면은 상당히 많이 반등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가량 어, 상승을 했는데요. 주요, 어, 이슈를 살펴보면은 mainnet 출시 소식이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어, 새벽에 이 mainnet을 런칭할 예정입니다. 테조스는 과거에 이 ICO 모금액으로 상당히 주목을 받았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이오스와 텔레그램에 이어서 거의 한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어, ICO 자금을 모집을 했었고, 그 밖에도 직접 재산권 소송, 그 다음에 증권 토큰으로 간주돼 에스이씨로부터 소송의 대상이 되기도 한 그런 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테조스는 시가총액 한 십사 위권, 십오 위권 정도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자, 월렛으로 유명한 업체죠. 비트고가 암호화폐 위탁관리 서비스 승인을 받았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지난 십삼 일 비트고는 미국 사우스다코타 뱅킹 부서로부터 암호화폐 위탁관리 서비스 업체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이런 월렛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로는 비트고가 유일하게, 어, 승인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이 승인을 받고 규제기관에 등록이 되면 정기적으로 재무감사를 받고 케이와이씨, 에이엠엘 등 규정을 준수해야 됩니다. 참고로 시티그룹, 코인베이스, 제미니 등 거래소는 이미 해당 그런 라이선스를 취득을 하고 서비스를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위탁관리 서비스는 암호화폐를 대량으로 보유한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런 은행들이 기존의, 어, 그런 개인이라든지 기관으로부터 이런 돈을 위탁을 받고 관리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죠. 암호화폐 역시 그런 화폐나 자산이기 때문에 이러한 위탁관리 서비스가, 어, 장기적으로 유명한 그런 산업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Digifinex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테더 대신 TrueUSD를 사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인 Digifinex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테더 대신 트루, TrueUSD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Digifinex는 코인 마켓캡 조정된 볼륨 기준으로는 어, 이십사 시간 거래량 기준 십사 위에 자리하고 있는 그런 글로벌 대형 거래소입니다. 얼마 전에 제미니 거래소 등 두 곳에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런칭한 등 최근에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그런, 어, 움직임이 상당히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적인 그런 코인은 바로 테더죠. 이 테더 같은 경우에는, 어, 유에스디, 즉 달러의 가치가 고정되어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사지 못하는 그런 투자자들을 위해서 나오는 것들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인데, 자, 참고로 이렇게 테더 회사에, 어, 일 달러를 보내주면은 일 테더를 발행해주는 바로 그런 것들이, 어, 스테이블 코인의 간단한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은 이 법정화폐로 암호화폐를 사지 못하는 그런 투자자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고, 추가적으로 이 암호화폐가 이 결제에 쓰기 위해서는 보시다시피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나와서 가격 변동이 안정적으로, 어, 형성이 되어야만 이런 것들을 또 암호화폐를 결제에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이런 거래소라든지 그런 다양한 곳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런칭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낸스가 싱가포르에서 법정화폐 거래소 베타 테스트를 런칭을 했습니다. 십오일 현지 시간 바이낸스 창펑자오 씨이오는 트위터를 통해서 싱가포르에서 열린 한 컨퍼런스에서 이와 같은 사실을 언급을 했습니다. 초기에는 일부 고객을 대상으로만 제한적으로 이런, 어, 법정화폐 베타 서비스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참고로 이런 바이낸스, 후오비, 코인베이스 등, 어, 이런 글로벌 대형 거래소들이 앞다퉈서 지금 현지 그런 거래소를 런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이 암호화폐만 취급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현지 진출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터넷으로 자유롭게 crypto를 거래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세계 각국으로 뻗어나가는 이유는 바로 현지 통화, 즉 법정화폐를 취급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 이유를 살펴보면은, 어, 이 현재 중앙화된 거래소의 대체제는 바로 탈중앙화 거래소죠. 얼마 전에 존 맥아피는, 어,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서 이 모든 그런 중앙화된 거래소는 오 년 안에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 대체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즉 이에 대한 일환으로 이런 글로벌 거래소들이 현지 통화, 법정 통화를 취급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런 현지화 전략을 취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상으로 신코의 전략 리서치팀 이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